다음 역함수 그래프가 오, 일과 비, 삼을 지나. 그러면 원함수는 일, 오를 지나고 삼, b를 지나겠죠. 자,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a만 남죠. 그래서 a는 오가 되겠네요. 자, a가 오가 되니 여기다 이제 삼, b 집어넣으면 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어, 이가 되고 이의 제곱이니까 이. 이 플러스 오가 되니 b는 칠이 되겠네요. 그래서 a 더하기 b를 구하라 했으니 a 더하기 b는 십이. 자, 그 다음에 요 문제가 좀 어렵죠. 어. 자, 좀 풀이가 길 거예요. 자, 해볼게요. 일단 이 기 문제의 포인트는 b값이 양수냐 음수냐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b가 음수일 때를 볼게요. b가 음수일 때가 좀 안 되는데 b가 음수면은 이렇게 나오겠죠. 지금 지엑스는 어, 절대값 에프엑스에 플러스 b, 아래는 마이너스 f에 마이너스 x 더하기 이에이에 마이너스 b가 되겠죠. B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 나오겠죠. 자, 그러면 이제 친구들 이런 생각할 거예요. 선생님, A 값은 왜 신경 안 쓰나요? 자, 뭐 A 값도 신경 쓰면 되죠. 음. 자, 그럼 첫 번째를 보면 요 출발점이, 이 그래프의 출발점이 A, 마이너스 B죠. 요 그래프의 출발점이 A, 마이너스 B고, 그리고 X의 부호가 바뀌었으니 Y축 대칭 그래프일 거야. 자, 그러면 음, 그래, 우리 Y축만 그려볼게요. Y축만 이렇게 그려보면 출발점이 지금, 아, 아니다. S축을 그려보자. 이렇게. 출발점이 지금 A, 마이너스 B죠. 출발점이 A, 마이너스 B. 그래서 B가 음수라고 했으니 마이너스 B는 이쪽에 있겠죠. 자, 여기를 A, 마이너스 B라 생각하자. 자, 이게 S축이고. 그죠? B가 음수니 마이너스 B는 양수가 되겠죠. B가 음수니. 그리고 추, S축으로 X의 부호가 바뀌었으니 Y축 대칭이니까 요렇게 기, 되겠죠. 괜찮아? 그럼 여기 입장에서, 우리 입장에서 지금 이거를 절대값 씌워봤자 똑같지.
절대값 씌워봤자 똑같잖아. 그죠? 왜냐하면 S축 위에 있으니까. 근데 이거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하니까 이 친구가 플러스 B 이렇게 내려오겠죠. B만큼 평행이동하니까 여기 S축에 딱 이렇게 접하겠죠. 여기서 출발해야 되겠죠. 그죠? 자, 여기가 현재, 여기는 현재 A고. 자, 이제 A보다 클 때는 이제 아래 그래프. 그럼 저기에 마이너스에 X 대신에, 자, X, 일단 F에, F에 X, 마이너스 X 플러스니까 X 대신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에이를 집어넣으면 뒤에 플러스 A가 있는 거죠. A 대신 얘를 집어넣은 거니까. 그리고 마이너스 B. 요게 여기까지가 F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에이인데 요 식에다 여기 뭐야, 마이너스 식 곱하라 그랬죠. 마이너스 곱하니까 여기 플러스가 되고, 그리고 여기서 다시 뭐야, 마이너스 B를 한 번 더 해줘 그랬잖아. 이렇게 천천히 따라와봐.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루트에 x 마이너스 이에이만 남죠. 이렇게. 자, 이번에는 얘는 y는 a 입장에서 마이너스니까 얘는 마이너스 y죠. 그러니까 S축 대칭이죠. 근데 출발점이 어, 아, 여기가, 여기도 자, 여기 마이, 마이너스 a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하면 플러스 x에 마이너스 이에이에 a니까 마이너스 a, 그죠? 출발점이 a, 영이어서 y축 대칭, S축 대칭이니까 이렇게 내려가겠죠. 자, 그러니까 우리 여기서 보면 이제 뭐냐면 요 가조건에 이거야. 지엑스와 y는 t. y는 t라는 거는 그러니까 이 t가 지금 알파하고 베타죠. 그럼 얘는 무슨 소리냐면 y는 t라는 그래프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몇 점에서 만나냐 물어보는 거야. 근데 여기는 어디를 지나든 일 대일 대응이기 때문에 다 한 점에서밖에 안 만나죠. 어디를 지나든. 그러니까 둘이 곱해서 사가 될 수가 절대 없는 거야. 그래서 b가 음수인 경우에는 답이 될 수가 없어요. 이해하죠? 아, b가 음수일 땐 답이 될 수 없구나. 그래서 b가 양수일 수밖에 없겠구나. 됐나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좀 옆으로 옮겨 볼게요. 좀 줄여서 이렇게 해볼게요. 자, 이번엔 b가 양수일 때 보자. 이게 정답일 텐데. 자, b가 양수야. 어. 그럼 얘는 아까처럼 절대값 지엑스는 절대값 에프엑스 플러스 b가 되는 상황이고, 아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에이에 플러스 b가 되겠죠. 이렇게. 자, 여기서부터 출발. 자, 역시나 똑같이 S축만 그려.
너의 출발점은 현재 A, 마이너스 B였어. 자, A, 마이너스 B 여기서 이렇게 가겠죠. 그리고 나서 그죠? 이제 B가 양수였으니까 이제 S축 아래에서 요렇게 가겠죠. 여기는 현재는 여기가 현재 A, 마이너스 B예요. 근데 이 마이너스 B가 절대값이니까 요게 올라가겠죠. 요만큼 이렇게 올라가겠죠. 요렇게 절대값이니, 그지? 여기는 플러스 B가 되겠죠. 여기에 좌표 이제 A, 플러스 B가 되겠지. 괜찮죠? 요렇게 지금 되는 상황. 자, 그리고 나서 자, 그랬어. 자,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럼 요렇게 그려질 거라고. 그리고 나서 절대값 플러스 B만큼 평행이동. 그럼 요 친구를 플러스 B만큼 평행이동하면 플러스 B만큼 평행이동, 요게 그대로 올라가겠죠? 요렇게 똑같이 올라가겠죠. 플러스 B만큼 평행이동하면. 그러면 여기는 좌표는 이제 A, 이비가 되겠죠. 이렇게 플러스 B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자, 여기 지워주고. 자, 이제 A보다 이제 클 때, 클 때는 여기도 이제 아까랑 똑같이 어, 요 부분을 좀 보면 되겠죠. 똑같이 여기 이제 요 부분에 요 마이너스 B가 플러스 B가 된 거죠. 똑같이. 그죠? 어. 그러면 요 똑같이 나오고 플러스 B가 되니 여기 플러스 이비가 이렇게 생기겠죠. 음. 자, 요때 얘는 계산해 보면 자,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에 얘는 플러스 이비가 되겠죠. 이렇게. 이, 이, 여기는 b 쪽이 플러스가 됐을 테니까. 그러니 출발점이 어, a, b가 되고 아까 S축 대칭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이 친구가 내려가겠죠. 이때는 이렇게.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될 거예요. 됐죠? 여기까지. 얘가 그 다음에 뭐라 했냐면 y는 t하고 교점의 개수를 에이치티라고 했을 때 알파하고 베타다. 근데 베타가 더 크다. 그러면 둘의 교점의 개수가 네 개가 되려면 여기 아무리 지나도 네, 네 개를 지나는 곳은 없죠. 얘를 아무리 지나도 세 개를 지나는 곳은 있지만 네 개를 지나는 곳이 없으니 분명히 얘가 이 곱하기 이의 꼴밖에 안 되겠죠. 그럼 두 점을 지나는 곳은 딱 요렇게 있죠. 요렇게 지나는 친구 하나, 요렇게 지나는 친구 하나. 그래서 그들의 교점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될 것이고 이 녀석들, 다시 말하면 지엑스하고 요 알파하고 만나는 교점, 지엑스와 베타가 만나는 교점이 가장 작은 값이 마이너스 삼십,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삼십이 되겠죠. 중간은 몰라. 가장 큰 값이 십오, 요 정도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얘가 지금 베타가 될 것이고 여기가 알파가 될 건데, 우리 여기는 아까 b였단 말이에요. 이게 b. 그죠? 여기 첫 번째 b만큼 평행이동이 b였죠, 얘는. 그래서 우리가 알파는 b고 베타는 이비라는 사실도 알 수 있죠. 자, 이제 마무리 지어볼게요. 자, 그럼 우리가 처음에 요 그래프는 누굽니까? 이 절대값 에프엑스인데, 자, 원래 잘 생각해 보세요. 어, 지금 요 친구가 요쪽이 적, 절, 절대값이 올라간 거니, 요쪽이 절대값이 올라간 거니? 처음에. 아이고, 아이고. Y, 이게 x의 부호가 바뀌었으니까 y축 대칭이어서 요런 그래프가 됐었죠. 그래서 여기서 출발한 거였고, 마이너스 b만큼 평행이동했고, 절대값이어서 이렇게 된 거였고, 그죠? 어. 그죠? 요렇게, 요, 처음에 요렇게 갔다가 이렇게 된 건데 올린 거죠. 그러니까 얘는 원래 그래, 오리지널 그래프가 되고 얘가 절대값을 이쪽에 올린 거네. 그지? 그럼 마이너스 삼십은 원래 있던 요 그래프에 대해서 성립하겠죠. 자, 그럼 저 그래프는 저기다 정리를 해보자. 마이너스 첫 번째 일 번이라 쓸까요? 마이너스 x 더하기 a에 마이너스 b. 근데 마이너스 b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했으니 그냥 플러스 b, 어, 통통 되겠죠. 마이너스 b를 b만큼 평행이동해서 없어지겠죠. 이렇게. 여기다 이제 마이너스 삼십을 집어넣으면 루트 삼십 플러스 a가 얼마? 마이너스, 그러면 이제 베타, 베타가 이비였죠. 자, 이런 식이 하나 나오겠네요. 그래서 요 양변 제곱하면 삼십 플러스 a는 사비 제곱 이런 식이 하나 나올 것이고. 자, 두 번째 이제 십오. 십오, b를 지나겠죠. 여기 십오, b가 되겠죠. 자, 요 그래프는 이제 아래 그래프였나요? 아까 누구였니? 요, 요, 요 녀석이죠, 요 녀석. 요 녀석 그대로 그래프니까, 자, 이 번이라 쓸까요? 십오를 집어넣은 마이너스 루트에 십오 마이너스 a에 플러스 이비가 얼마가 나옵니까? b가 나옵니다. 이렇게 되겠죠. 십오, b니까. 자, 그럼 b는 넘기면 루트 십오 마이너스 a가 되고, 제곱하면 b제곱은 십오 마이너스 a가 되겠죠.
자, 그럼 우리 연립하기 위해서 요식에다 사를 곱하자. 사를 곱하면, 자, 삼십, 현재 삼십 플러스 a는 사 비 제곱이죠. 여기서 사 곱하면 육십 마이너스 사 에이 이렇게 될 것이고, 넘어가면 오 에이가 삼십이 돼서 a가 육임을 알 수 있고 b제곱은 어, 구가 되겠죠. 근데 아까 선생님이 b가 양수여야 된다 했으니까 b는 삼일 수밖에 없다. 자, a는 육이고 b는 삼이겠구나. 자, 마지막 문제 볼게요. 자, 이제 마무리 지어보면 뭐래요? G 백오십을 구해야 되나? 그럼 백오십은 겁나 오른쪽에 있는 거니까 요 그래프, 요 그래프에 대해서 성립해야 되죠. 거기다 집어넣어야 되죠. 자, 요 그래프는 지금 요 그래프는 요 그래프가 되겠죠. 자, 마무리. 자, 결론. 마이너스에 루트에 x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육이 되겠죠. 플러스 이 비 플러스 육이 되겠죠. 여기 얼마 집어넣어? 백오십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루트 백사십사 될 것이고 플러스 육에 마이너스 백사십사는 십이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육이 돼서 마이너스 육이 됨을 알 수 있겠죠. 자, 이게 정답이겠죠. 아, 아, 요걸 제곱하라 그랬구나. 여기, 어, 얘 제곱하라 했죠. 여기 제곱. 그러니까 삼십육이 정답이겠다. 자, 다음 페이지 봅시다. 자, 그래프가 삼 콤마 일을 지나고 원함수와 역함수가 같다. 그럼 삼 콤마 일 집어넣으면 일은 삼 집어넣으면 사분의 삼 에이 플러스 b가 되겠죠. 삼 에이 플러스 b는 사. 요런 식이 하나 될 것이고. 자, 역함수도 삼 콤마 일을 지나겠죠. 역함수도 삼 콤마 일을 지난다는 거는 원함수가 일 콤마 삼을 지난다는 거하고 똑같아요. 아, 역함수, 왜냐면 얘하고 얘하고 그래프가 똑같으니까. 똑같으니까 역함수에도 삼 콤마 일을 지날 수밖에 없겠죠. 그럼 일 콤마 삼도 지날 거라고. 그래서 일 집어넣으면 일 콤마 삼을 지나니까 삼은 일 집어넣으면 이에 a 플러스 b. 그래서 a 플러스 b는 육. 자, 위식에서 아래식 빼버리면 이 에이는 마이너스 이, a는 마이너스 일. 자, b는 칠. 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a 값과 b 값 구하라 했죠. 자, 그 다음 X축 방향은 마이너스 이만큼. 자, y는 자, 루트에 자, 평행이동하면 빼줘야 되죠. a에 x 플러스 이, x에서 x 앞에 빼면 돼요. a를 묶어서 평행이동하는 건 반대로. y축은 그냥 더해줘야 되죠. 이렇게. 이 녀석이 마이너스 일 콤마 팔을 지난다. 팔은 자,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a 플러스 오. 자, 루트 a는 얼마? 삼. a는 뭐 구가 되는 문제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에프엑스는 자, 마이너스 a로 묶은 다음에 출발이 사, 이니 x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죠. 근데 그 그래프는 지금 영, 마이너스 이를 지나죠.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루트 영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이가 되고, 자, 루트 마이너스 사에이는 넘기면 플러스 사가 되니 a는 마이너스 사일 수밖에 없겠죠. 자, 정리. 자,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십육에 더하기 이인데 여기서 뭐 구해달래? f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집어넣으면 플러스 이십, 어, 루트 삼십육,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 더하기 이는 마이너스 사. 자, 이렇게 정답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자, 이것도 혹시 못하는 친구 있을 수 있죠. <clears throat> 자, 분모에 영이 되면 분자, 어, 자, 이거 좀 고쳐보면 x 마이너스 a분의, 자, 분자 영이 되니까 a를 분자에, 분모가 영이 되는 값 a를 분자에 집어넣으려 했죠. 이에이 플러스 b에 플러스 이, 이렇게 되죠. 얘를 평행이동하면 얘랑 얘랑 같아진대. <coughs> 평행해서, 평행이동해서 일치하려면 여기 이에이 플러스 b가 삼이 돼야 돼요. 반드시 그래야만 합니다. 자, 두 번째. 선생님이 이거 역함수 빨리 구하는 법 알려줬죠. x하고 b는 냅두라고. 자, y는 x하고 b는 그냥 냅둬. 그 다음에 a하고 이 마이너스 a하고 이하고 자리 바꾸는데 수, 부호도 양쪽 다 마이너스 곱해줘야 된댔어. 이하고 마이너스 a랑 자리 바꾸는데 둘 다 마이너스 곱해줘야 되니까 여기는 에이엑스, 여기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죠. 괜찮아요, 여기까지? 자, 얘는 얘는 x, f, 자, 얘가 지금 역함수죠. 얘가 역함수는 x 마이너스 사. 여기다 마이너스 사 집어넣으면 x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a분의 두 배의 x 마이너스 사. x 대신 x 마이너스 사 집어넣으면 돼. 그냥 플러스 b 분의 마이너스 사랑 같다. 이렇게 되죠. 자, 얘를 통분을 시켜도 분모는 똑같아야 되니 a가 얼마일 수밖에 없다? 마이너스 이일 수밖에 없었을 거야. 그래야지 분모가 똑같아지죠. 통분시켜서, 그죠? 음, 분모가 똑같겠죠. 그럼 a가 마이너스 이니 여기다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니까 b는 칠이 되죠. 그래서 a 더하기 b는 오다. 뭐 이런 식으로 풀면 되지 않을까.
자, 마지막 문제 볼게요. 자, 이거 좀 생각 좀 해볼게요. 자, k 값이 어딘지 몰라요. 자, 이 문제는 y는 x를 먼저 그립니다. 왜? 역함수는 반드시 y는 x에 대칭할 거니까. 그리고 얘가 하나, 둘, 셋, 넷, 다 오에서부터 출발하면 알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그려볼게요. 자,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지나가겠죠. 자, 이때는 지금 k가 영일 때예요. 그죠? 이 k는 오, k니까 k가 영일 때, k가 영일 때 안 만나죠. 자, 이거 쭉 올라갑니다. 그럼 언제 생겨? 접하겠죠. 접하면 몇 점에서 만나? 한 점에서 만나. 아, 접했을 때보다 좀, 접했을 때보다 좀 더 커지면 두 점에서 만나. 그죠? 아, 그럼 얘는 접했을 때보다 좀 더 커지면 되는구나. 접했을 때보다 커지면 두 점에서 만나는구나. 그럼 접할 때. 자, 접한다는 거는 루트의 엑스 마이너스 오 더하기 k랑 y는 x랑 같으면 되죠. 자, k 넘겨서 루트의 엑스 마이너스 오는 엑스 마이너스 k가 되고 양변 제곱할게요. 엑스 마이너스 오는 x제곱 이 케이엑스 플러스 k제곱, 자, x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일의 x 플러스 k제곱 플러스 오가 되겠죠. 아, 됐죠? 어, 좋아요. 자, 판, 접해야 되니까 판별식 d가 영일 테니 b제곱, 자, 사 케이제곱 플러스 사 케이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사 에이씨 마이너스 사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십은 영. 사 케이제곱 사 케이 지워지니까 k는 사분의 십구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사분의 십구보다 커야 돼요. K가 사분의 십구보다 크면 이제 두 점에서 만나죠. 자, 그 다음에 언제까지 되냐면 이 친구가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럼 얘가 쭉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요 점을 지났을 때 이렇게 하면 두 점에서 만나. 그게 거기서 더 올라가면 만나 안 만나? 한 점에서밖에 안 만나겠죠. 자, 그럼 여기는 출발점이 아까 오였잖아요. 그럼 요 점이 잡힌 당연히 얘는 y는 x였으니 요 점은 오, 오가 되겠죠. K가 오일 때까지는 두 점에서 만난다. 자, 그래서 요게 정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